배울 안무는 BOYNEXTDOOR의 Hollywood Action입니다. 자, 전주 인트로 부분은 카메라라는 가사에 맞춰서 이렇게 제스처를 취해주고 걸으면서 동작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32카운트 주먹을 쥐어서 머리 뒤로 쿵 돌려서 뻗어서 오른쪽 팔 접고 왼쪽 팔 접고 오른손으로 펀치 날려서 뒤로 보냅니다. 다시 시작. 1 and 2 and 3 and 4. 다리는 손을 꽁 칠 때 다리를 같이 모아. 손을 필 때 같이 펴. 그 다음에 오른손 접을 때 오른발 짚고 오른발 들어. 반대쪽 오른발 짚으면서 펀치 날리고, 그다음에 오른발 들고 크로스로 뒤에 짚고 제자리, 뒤에 짚고 제자리. 이렇게 스텝을 짚을 때, 자, money라는 가사에 맞춰서 손을 위로 올리면서 돈을 세워주시면 됩니다. 5, 6, 7, 8, 2 하고 바로 무릎을 접었다가 쑥 웨이브 한번 줬다가 다시 무릎을 똑같이 숙이고 방향 전환 오른쪽으로 하면서 제스처 한번 주고 왼발 들어서 달리는 아저씨 자세 만들었다가 뒤로 뻥 차고 놓은 다음에 제자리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카운트로 카메라 5, 6, 7, 8 1 and 2 and 3 and 4 5, 6, 7, 8 and 1, 2, 3, 4, 5, 6, 7 and 8. 자, 그 다음 두 번째 16카운트 스텝이 들어가는데 왼발 트위스트 하면서 오른발 뒤에 짚고 제자리, 왼발 뒤로 짚으면서 오른발 트위스트 제자리, 오른쪽 왼쪽으로 crab step을 두 번 짚어 가시면 됩니다. 다시 1 and 2 and 3 and 4. 그러면 왼발을 오른발 뒤로 짚으면서 5 and 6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거는 연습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상체는 고개를 이렇게 돌렸다가 오고, 그 다음에 차렷해서 손을 들고 왼쪽으로 고개 기울이면서 두 번을 왼쪽으로 칩니다. 같이 하면 1 and 2 and 3 and 4 5, 6, 5, 6 손을 오픈해서 내리면서 5 and 6, 7, 8. 자, 손을 팔꿈치를 쳤다 당기는 힘에 의해서 왼쪽으로 돌고 점프하면서 차렷까지 오겠습니다. 그 다음은 바로 왼발을 접고 차, 오른발 잡고 차. 손은 앞으로 뻗어주시면 되고 1 and 2 and 3 and 4 맨몸 다 걸으면서 5, 6, 7, 8 여기까지 오시는 게 첫 번째 파트입니다. 여기까지 화이팅!